이 사람은 참 이렇게 참 이 팔자대로 살아야 되는 거야.
네네.
그지?
제가 어제
우리가 이제 이게 스님을 해도 될까? 아무나 하면 되는 게 아니야.
그럼요. 맞아요.
우리가 이 술띠래잖아요.
무슨 띠예요?
이게 우리가 있지.
예.
스님은 뭐 아무나 되나가 아니야.
아니요.
직업도 아무거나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사람은 아무나 해도 돼. 근데 직업이나 기도자는 아무나 하면 안 돼. 진짜 안 되는 거야 이게.
인성으로
왜 그러냐면 스님이 뭐예요? 술이지.
네.
해는 오행가로 사는 거고 술은 기도자로 산다 이래요 이게. 그래서 해월에 났냐 술월에 났냐 이게 조금 달라지는 거야 이게.
예, 예.
나는 뭐 몇 월에 났게?
지금 9월생.
9월에 났는데 9월 29일 날 났는데 해월이야.
어,
오늘 29일이야?
해야 되잖아.
오늘이 그러네.
응, 오늘이 29일이야.
생일이야?
그러네.
어머, 오늘 그냥 있으면 안
어.
어,
아예 잊지 모르겠어.
되겠네. 생각지도 않았네.
어머, 우리는 몰랐어. 아이고,
몰랐어.
이게?
저 스승님 생일을 기억을 못해 죄송합니다.
아이고, 밥 먹어야겠다.
아이고, 우리 식사 좀 초대해야겠구만.
아이고, 밥 안 먹어. 나 어제도 밥 먹었더니 죽겠어. 그랬는데 어쨌든 이게 술이야 이게.
음,
이게 술인데
아, 저 내가 몇 월생이지?
9월 29일이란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술이 다 가지고 있네.
와.
뭐 기도자도 되고 오행자도 되고.
술인데 술도 갖고 있고 해도 갖고 있는 거야. 근데 해월이잖아요. 그죠? 어쨌든 절기는 해월이니까 오행가를 하는 거야.
음,
내가 옛날에 내가 고아였으면 좋겠다.
그렇지. 스님이 돼야 되겠구만.
내가 스님이었으면 좋겠다. 이랬는데도 내가 이 고아가 안 돼서 스님을 못한 거 아니야.
어, 그랬네.
그지? 그랬는데 오행가로 살게 만드는 거야. 저절로.
음.
아니 내가 하고 싶어서 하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이 사람 생일이 9월이에요?
예? 애기 생일이? 저기요. 6월.
6월이라도 마찬가지야.
양력 6월, 음력 5월.
이 사람은. 이게 이 사람은 왜
음력 5월.
5월, 음력 5월이 되는 거야.
그러냐면 스님으로 살아도
그것도 또 술이네.
음.
법문을 잘하는 스님이 있고 돈을 잘 버는 스님이 있고 다 틀려 이게.
예. 예, 예. 기도 잘하는 스님.
맞아.
기도 잘하는 스님이 있고 이제 염불승이 되냐 교학승이 되냐 이게 있는 거야.
네. 예, 예. 그렇죠.
그걸 모르고 그냥 아무나 공부 뭐 부처님 공부 팔만대장경 외운다고 말 잘하는 게 아니야 이게.
그럼요. 예. 예.
그런다고 염불을 그지? 너 스님들 염불 안 하는 게 어딨어. 정법신원하고 매일매일 해도 목소리가 또
맞아요.
어, 그렇지.
좋아갖고 그지?
예.
막 난리를 치는 끌려 들어가고 신도들이 와 하고 막 있잖아.
끌려 들어요. 예.
저기 노래 잘하는 애들 따라다니는 연예인 따라다니는 애들처럼 스님도 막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어 이게.
예. 맞아요.
어, 맞아.
예.
또 그림 잘 그려서 따라다니는 스님도 있어. 스님 중에서도 옛날에 그지?
그럼, 음, 그럼,
그림 그리는 스님 있었지.
네, 예.
그럼 있었지.
어머 그 스님 봤더니 진짜 나도 따라가겠더라고.
그 옥룡자, 맑은, 맑은 옥룡자.
몰라 이름을 내가 모르겠어. 하도 오래돼서 잃어먹었는데 그때 한 20살 정도 됐어 그 스님이.
음.
근데 너무너무 맑게 생겼어. 그래갖고 나중에 책을 하나 냈잖아.
정다운 스님?
아니야 아니야. 나이가 어린 스님이야. 근데 그 저기를 냈는데 책을 하나 냈는데 교보에서 저까지 줄을 쓴 거야. 이제 뭐 어디까지 썼는지도 모를 정도로 쓴 거야. 왜 그러냐면 다 그만큼 끌려다니게 생겼다니까. 이게 눈이고 뭐고 이제 엄마 그림 저기 이렇게 엄마를 그리워서 하는 그림을 많이 그려.
음,
그 스님이. 그래갖고 맨날 요렇게 이제 여기 턱 이렇게 보고 달을 쳐다보고 엄마를 생각하는 이런 그림을 많이 그리는데 너무너무 있잖아.
음, 음.
아주 그냥 진짜 이제 이게 맑게 생겼어. 해맑게. 그래갖고 우리가 그냥 그때 아마 그것도 20년이 넘었어. 그러니까 그 스님도 40살이 지금은 넘으셨겠지.
그렇죠.
그랬는데 그런 스님이 있듯이 그림 잘 그리는 스님, 염불 잘하는 스님, 또 이게 이제 교학을 잘 되게 법문을 잘하는 스님 이래 있어.
음,
그러니까 그것을 내가 갈 길을 알아야 먼저 첫 번째는 스님이 돼도 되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는 내 포지션이 뭘로 가야 되는 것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이 지금 사주는 부자로 사는 사주지.
음, 네.
거기다가 술이 들어가면 더 부자로 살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스님은 그냥 뭐 저절로 있지. 잘 살게 돼 있어. 뭐 그림을 그려도 좋고 오행을 해도 좋고 염불을 해도 되고 다 돼.
근데 왜 스님 사주에 그래서 술띠라서? 다른 건 안 보고 그거 하나 보고 스님 됐으면 좋겠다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 다른 걸 왜 안 봐?
또 세 번이 되니까.
이거가 다 조화가 돼야지
다 합일이니까.
예, 예, 예.
되지. <laughs> 조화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이걸 안 보는 게 아니라 술띠 하나라고 되는 그게 아니라 여기가 깨지지를 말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로서 삼존이 다 합이 되니까.
그죠?
그렇죠.
이 명신궁도 깨지지 말고요. 성격도 괜찮고요. 이게 성격도 괜찮고 다 이게 조화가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재도 그죠? 되고, 재가 된다는 건 여자 신도가 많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이게 다 되는 거야 이거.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기인이 붙었지.
네, 귀인이 있어요. 예, 예, 예.
이게 여기에 원래 유를 종소리 뭐 이런 걸로도 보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지도자 이것도 돼. 유가 원래가 거기다 기인이 병일주니까 기인이 붙지 다른 데는 기인도 붙지도 않아.
예, 예, 예,
이거 이 신에 이제 유에 <laughs> 저 기인이 붙는 거는 정유일이만 붙는 거잖아요.
예. 음,
그죠? 그러니까 근데 딱상으로 당첨이 됐고요. 술 띠고요.
음.
그리고 다 되는 거예요 이게. 딱상으로 아주 그냥 뭐 많지. 그지? 이게 뭐 여기 이제 어디 가서 사느냐. 여기는 살면 안 되지. 그 대신
남쪽에 지리산 가라 그랬어요, 어제.
지리산은 돼. 지리산은 여기 되고 여기 남쪽으로 여기 남서쪽으로는 그래도 지리산 쪽에도 경상도 쪽으로 붙은 데로 가야 돼.
예, 경상도 하동이니까.
이게 경상도 쪽으로 붙고 전라도 쪽으로 남원이나 이런 쪽으로 붙으면 안 돼.
예, 하동. 아니에요. 예.
이게 지리산도 5도 3도 5군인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
예, 맞아요. 걸쳐 있어가지고.
이게 지리산이.
우리 경상도로 들어가요.
지리산이 남쪽이야?
그래서 지리산이 남도 되고 서남도 되는 데가 있어.
예. 서남.
그러니까 이 머리 쪽으로 경상도 쪽으로 경남 쪽으로 붙어야 돼.
네. 경남에.
산청이나 이런 데 있지. 그쪽으로 붙은 게 맞는 거야 이게.
그래서
어제 온 애인데 딱 보니까 딱 그래서.
근데 이제 올해는 가지 말고 올해는 지나서 여기 내년은 지나서 가야지 되는 거야. 이게 해로 보면. 그렇잖아, 그지?
근데 지금 당장에 안 보내야 될 게 애가 지금 이상해요.
아니면 요때 가든지 갈래면. 응. 이상해?
네, 갔어요.
그러면은 요때 보내야지 돼. 요거 조금 더 있다가 보내. 여기는 어차피 가도 금방은 뭔가가 지금 도로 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머물지는 못할 거라.
못 몰고 올 수가 있어.
예, 예.
진술충, 묘유충으로 깨지는 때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지? 여기는 지나야만 이 사람이 사유축이 합이 들어올 때 종력이 때리지.
그렇죠.
축년에.
축년에 가야 되겠네.
내년, 예.
축년에 가는 게 딱상이지. 제일 좋은 거지. 사유축 완전히 이제 합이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여기 사유축이 이렇게 다 이루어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음력 12월 달도 괜찮지 않아요?
이게 진유 합만 될 때는 안 되나요? 저기, 진수, 아, 띠를 충하구나, 참.
진술충을 한다니까. 이 자기가 띠를 충하니까 지금 여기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것까지는 안 봤어. 예.
그러니까 이제 올해 꼭 보내려면 12월 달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
12월 달에. 꺼내와야지 애가 정신이 이상해져가지고 아주 안 됐어요. 애가 생긴 건 너무 잘생겼고.
내가 5월생이라 그랬어?
그래서, 네, 음력 5월생이요.
그러니까 얘가 그게 붙었잖아. 사기 사신이 붙은 애잖아 이게 지금.
네네. 예, 예. 예, 술.
그래갖고 초년이 그렇게 살게 돼 있지.
네,
신병으로 무병으로 살게 돼 있어.
네. 근데 지 엄마가 맨날 그런 사이비 종교만 간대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더 이제 네네.
이상한 게 붙은 거지. 그러니까 얘는 유술이 사기 사신이잖아.
네.
얘를 만약에 그런 걸 빨리 안 시키면 깜빵 가지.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집을 나가려고 그래요, 얘는.
그러니까 잘못하면 관재를 저지를 수가 있어.
예. 예. 그래서 내가 너무, 예.
간부가 붙어 있는 애니까. 병으로 인해서 간부가 붙으니까 자기도 모르는 그 병이 발동을 한다는 거잖아.
순간에, 예. 네.
어제 무엇이 알고 싶다 그거 내가 이렇게 잠깐 이래 보니까 유영철이니 뭐 이상한 거지 같은 새끼들 그거 다 죽여야 되는 것도 죽이지도 않고 놔두는 거야. 세상에 살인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이거는 완전히 희열을 느끼면서 하는 것들을 욕을 안 할 수가
아,
그러니까,
없지.
그러니까요.
그지?
맞아.
희열을 느끼면서 사람을 죽이면서 희열을 느끼고 있잖아. 그 말을 할 때도 희열을 느낀다는 거야. 저거 받을 때. 조서 받을 때 있잖아.
세상에.
그거를 재현하고 이래 물으면 그때 이래 보면 눈이 반짝거린다는 거야, 이게.
예.
그리고 그 희열을 막 느끼면서 우리는 그런 거를 재현할 때 할까 말까 망설임이 있어야 되는 거고 또 말한다는 게 그런데 이것들을 막 드러내고 오히려 지가 안 한 거고 한 거고 다 불어버리고 지는 아주 그걸로 뭐 무슨 실적 세우는 것 같이 말을 한다는 거잖아요.
생각도 못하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보면 유영철이 옛날에 한번 본 적이 있었죠.
네.
술이 타 있었잖아요. 그잖아요. 그지? 그때 그 사람 내가 기억하기는 술이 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술이 타인데 거기다 현문과 뭐가 붙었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쁜 걸로 빠지는 도둑놈이나 이런 걸로 빠질 확률이 많은 사주더라고. 근데 이제 기도자로 살았으면
그렇지.
그래도 그죠.
그래도 그게 난 거잖아요.
네, 네.
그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 초년이 이렇게 사기 사신살이 붙어 있는 사람은 초년에 그 병을 앓게 돼 있어.
예.
이 육임은 있지 속일래도 안 되고 만들래도 안 돼.
근데 초년에 저걸 정신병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사기 사신의 간부가 되니까.
그죠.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유술이
그렇죠.
유술이 딱
명리
예.
있으니까.
술이고 또 저게 그게 또 사기 사신살이고.
예. 띠가 또 자기 제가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초년에 그거를 보려고 보는 게 아니라 붙어 있기 때문에 <laughs> 보는 거야, 이게.
음. 예. 근데 지금 환청도 있죠. 애가 잠을 못 자니까 정신과 치료 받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네.
그러니까 딱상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니는 갈 데가 절밖에 없다.
이 딱상이 뭐예요?
딱 정확하게 붙어 있다는 얘기지.
<laughs> 정확하게. 예.
<laughs> 당첨됐다는 얘기야, 이게.
예, 정확하게. 틀림없이.
<laughs> 틀림없는 거다 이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육임은 있잖아. 진짜 명공은 틀림이 없어. 우리가 이제 진짜 잘못 볼래도 안 된다니까, 이게. 정신이 우리가 멍청해갖고 잘못 보는 거지.
그렇지, 맞아.
이 가체가 잘못돼서 못 보는 건 없어. 그래서 나는 학문이라는 것을 해야 되는 이유는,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이 두 가지는 뭐냐면 안 나오는 공부는 할 필요가 없어.
맞아요.
아니, 나 답이 없는 공부를 왜 해?
네.
미쳤어? 할 게 없어서 그 답 안 나오는 공부를 하고 있어? 근데 답이 나오는 것은, 약이 되는 것은 병을 고쳐야 되는 건 뭐 약을 먹어야 되듯이 똑같아. 이것도 공부가 해야 될 의무가 100%, 10,000% 있는 거야. 왜? 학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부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거 그냥 우리 다른 공식으로 보면 이거 재 붙었다고 있잖아. 여자 일부, 이 여자 얘기나 하고 앉았어 이거.
그쵸. 또 욕살까지 저기 삼과에까지. 뭐가 욕살이죠?
여기가 욕살이?
예, 거기 간, 상, 인후에.
묘?
묘인데?
묘잖아. 묘가 저거잖아.
아, 묘가 그렇지.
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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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는 아니지. 묘하고 충이지 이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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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 여자는 이거 만나봤자 여기는 이게 묘충이 저기가 저기 되니까 이거는 이걸로 신병으로 보는 거예요.
묘의 충이니까. 예, 예,
유를?
유수를 유하고 수를.
유를?
왜냐하면 귀인이 붙은 병이기 때문에 귀인이 우리가 병이 됐잖아.
예, 예.
그러면은 종교에 기하는 병이 걸린다니까.
그렇죠.
진짜 그게 걸린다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뭔 띠야? 유띠잖아, 그지? 유띠인데 귀인이 붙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왜 부처님을 그렇게 좋아했는지 나도 몰라. 붙어있기 때문에 <laughs> 좋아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내가 뭐 이 세상에 어떤 남자 뭐 내가 잘나는 게 아니라 남자는 남자를 한 개도 보이는 인간들이 없으니까 이게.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부처님보다 더 있잖아. 그 형상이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 내가 있잖아. 이런 말을 들었어. 너는 있지. 부처님 그래 좋아하는데 나는 안 좋아하는 거는 아니지만 남자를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왜? 내가 왜 그런데? 물었어. 남편이 있는데도 나 다른 남자가 더 보이는 거야. 왜냐고 물으니까 하는 말이 나는 부처님은 만질 수도 없고 얘기도 못하니까 얘기를 할 수 있고 <laughs> 있지.
어,
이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만질 수도 있는 사람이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 싫어.
어, 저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나 통하는 말이야.
저도, 네,
딴 사람한테 그런 말 했다가는 통하지도 않는 말이 돼.
네.
이게. 근데 얘는 끝이에요. 이제 그냥 그대로 가면 돼.